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황제샘티비의 황제샘입니다. 이번 시간은요, 아르헨티나 탱고 고급, 네, 벌써 마지막 시간, 열 번째 시간입니다. 십 번이고요. 엠뿌하디까 꼰 까덴시아 동작 마무리하도록 우선 하고 난 다음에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텐션 잡아주고요. 슬로우, 슬로우, 툭, 샤. 여기까지. 여자입니다. 쭉, 쭉, 그대로 풀어, 쭉. 음, 여기까지. 아, 이것으로 우리가 아르헨티나 탱고 초급, 중급, 고급 마무리 지었고요. 다음 시간서부터는 또 아르헨티나 탱고 하면 또 뭐 있나요? 바-, 발스가 있죠. 요즘에 또 유행하고 있는 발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는 황제샘티비의 황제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